용인시 처인구에 2025년 드디어 반도체의 봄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고 계신 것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의 아주 웅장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처인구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에 SK하이닉스 첫 반도체 생산 공장이 팹공사라고 그러죠. 첫 공사가 2월 달에 시작이 됐습니다. 126만 평의 방대한 지역에 세계적인 반도체 메카로 발돋움하는 용인의 대역사를 가리키는 첫 삽을 띈 것이 바로 엊그제의 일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2025년, 2026년까지 이제 이러한 공사를 시작해서 2027년에는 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 현장에서 생산품이 반도체가 나오는 그러한 역사적인 현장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입니다. 용인시는 2025년 2월 21일 SK하이닉스 첫 생산 라인의 건축을 허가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SK하이닉스는 2027년 5월 가동을 목표로 이제 첫 팹 구축 공사에 들어갔다는 내용을 알아두시면서 앞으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야말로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 기지로 우뚝 서기만을 간절히 바라면서 2025년 3월 29일 토요일에 여러분들을 사진을 보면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